나 왔다. 데리고 왔다. Thank you. Yeah. Yeah.
냄새가 살발해.
이게 아까 송로버섯을 한 그 감자라고 그랬거든? 요 감자에 트러플 오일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감자만 먹어봐도
여기까지 냄새가 여기서 맡는 것 같아.
감자 아니야.
어묵?
Fish ball?
Fish cake?
타코야키?
Fish ball?
타코야끼 같아.
맛있겠다.
어, 감자인가? 감자인데? 타코야끼 같은 느낌이야. 입에 넣었는데 치즈볼 같기도 하고 타코야끼 같기도 한 감자예요. 거기에 트러플 향이 강해. 이게 안심이네. 이 밑에가 요렇게 나온 게 이게 안심이에요. 아, 와, 안심 예술이다. 안심을 꼭 이렇게 장조림처럼 쓸었는데 안심의 퍽퍽한 느낌이 아예 없어. 너무 부드럽고 이 행복한 기분이 구름 위를 걷는다라는 표현을 해도 딱 어울릴 만한, 너무 부드럽고. 지금까지 내가 먹어본 안심은 안심이 아니었네. 헝가리 안심이 안심이네.
안심.
고통스럽죠.
나 원래 제가 식탐 이런 거 없거든요? 근데 오늘 되게 힘드네 이거.
얼마 남지 않았어.
간이 어떻게 이렇게 적절하지?
다 드신 거 아니에요?
주문해도 돼요?
아, 감자 하나 남았잖아.
거의 다 드신 거 아니에요?
부러우면 많이 시켜요.
우리 두 개씩만 시키자.
라스트.
주문할게요.